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이세돌의 오리지널곡 Rewind의 저작권 논란에 관해 가지고 드디어 작곡가인 영바이브가 입을 열었어요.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리와인드 저작권 사태가 뭐냐면은 이세돌의 오리지널 곡인 Rewind가 저작권 논란이 터졌었죠. Rewind는 이제 당시의 활동명이 사나, 지금 현재 헤비로 활동하고 있죠. 이 칸나가 방송에서 직접 자기가 작곡에 참여를 했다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Rewind 곡이 발매됐을 때 작곡가로서 이름을 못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리 칸나의 권리를 빼앗았다 이러면서 저작권 논란이 터졌는데, 이 작곡뿐만 아니라 작사 부분에서도 우악굿이 단독으로 이름을 올리면서 Rewind의 가사를 우악굿 혼자서 작사를 했다 이렇게 알려져가지고 난리가 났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논란이 커지니까 우악굿이 결국에는 이제 비난 여론을 무시를 못하고 내가 김빠이 친 거 맞다, 남의 거 갖다 쓴 거 맞다 해가지고 작사 논란에 관해 가지고는 이제 증거를 갖고 신청을 하며 이름을 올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해가지고 어쨌든 작사 관련해서는 인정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태가 마무리가 됐죠. 근데 이제 작곡 관련해 가지고는 영바이브가 우악굿한테 자기가 백 퍼센트 작곡한 거 맞다고 말하고 이후에 무대응을 했기 때문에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 글을 통해 가지고 영바이브가 작곡 논란에 관해 가지고 직접적으로 입장 발표를 해가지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어요. 자, 일단 입장 발표문이 이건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헤비나 칸나 편이라면 이 입장 발표문이 상당히 조금 역겨울 수는 있어요. 보면 나는 우악굿의 공지를 통해서 의사를 밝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정리한다. Rewind의 작곡 편곡은 음악 저작권 협회에 등록된 대로 완전히 내 작곡 편곡이 맞다, 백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다는 소리가 정말 진짜 혹시나 나도 모르는데 참여한 사람이 있다면은, 이 지구상에 그런 사람이 존재한다면은 어? 본인이 작곡했다는 그 증거 자료랑 함께 나한테 당사자가 직접 연락해라. 어? 꼭 좀 부탁드립니다. 어, 꼭 좀 연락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했다 이거죠. 난 이거 보고 얘 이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감당할 수 있나 라는 걱정부터 들더라고. 어, 야, 실제로 이런 식으로 구라를 척 갔다가 나중에 구라라고 들통나가지고 욕을 오지게 처먹은 친구가 있어요. 아이리 칸나라고 애가 한 명 있는데, 너 회사 왜 나가냐? 너 다른 회사 들어가는 거 아니냐? 너 가수 활동하려고 나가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더니 야! 가수 하는 거 아니거든. 가수 안 할 거거든. 다른 회사랑 연락하는 것도 없거든. 알지도 못하면서 아! 이러면서 화내가지고 엄청 그런 주장을 한 유튜버이자 버튜버이자 사이버 레카충 욕을 엄청 먹인 애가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싸그리 다 개구라였다는 사실이 들통나가지고 욕을 처먹은 아이리칸나라는 친구가 있기는 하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바이브라는 친구도 이런 식으로 사실상 조롱에 가깝죠. 혹시나 내가 모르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아, 그 사람한테 좀 말 좀 해주세요. 어? 증거자료 갖고 와가지고 연락하라고 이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상당히 인상이 안 좋은 도발성 그리고 조롱성 글을 입장 발표문이랍시고 쳐올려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저 영바이브의 해명으로도 이 논란이 잠잠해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저 입장 발표문은 제대로 된 해명이 된 글이 아니거든. 일단 왜 사람들이 저 해명으로도 납득을 안 하냐면은 영바이브가 저 글에서는 오해가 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거다 라고 말해놓고도 직접적으로 그 오해에 대해서 해명을 안 한 겁니다. 이게 오해가 해명이 되려면은 칸나가 직접 방송에서 말했던 사실 이 노래는 제가 verse 부분이랑 이 부분 제가 만들었거든요 라는 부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면서 사나가 왜 이런 식으로 말을 했냐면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시원하게 해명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근데 사람들은 이런 증거 영상이 있고 사나가 이런 말, 얘 사나라는 친구가 칸나이자 헤비입니다. 얘가 이런 말을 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영바이브가 아무리 오해라고 말해도 오해가 아니라고 알고 있는 거야. 증거가 있는데 오해라고 말하고 싶으면 이 증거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떡하니 인터넷에 증거가 쳐 돌아다니는데도 불구하고 너네들은 본인이 아니잖아. 본인이 증거 갖고 가, 이야기하라고. 너네들 말을 안 들을 거다. 이딴 소리를 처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입장 발표문이 역겹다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쵸? 자, 게다가 칸나가 직접 방송에서 이 부분을 내가 만들었다 라고 말했을 때 영바이브도 헤비의, 사나의, 칸나의 발언을 직접 들었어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응을 안 했어. 생각을 해봐. 내가 작곡가야. 내가 만든 곡이야. 백 퍼센트 내가 작곡하고 편곡하고 다 했어. 그런데 어떤 방송인이 나와가지고 아, 이 부분은 제가 만들었거든요 라고 말했다고 해. 그러면 너네들은 그 말을 참을 수가 있냐? 못 참지. 바로 들이박아야지. 뭔 개떡 같은 소리냐. 내가 백 퍼센트 만들었는데 네가 왜 방송에서 네가 만들었다고 그 부분을 네가 만들어. 네가 뭘 만들어. 쌍욕이 나온단 말이야. 그쵸? 근데 얘는 그 당시에 아무런 대응을 안 했다니까. 어, 칸나가 방송에서 말했던 이 부분은 내가 만들었다고 말했던 부분에 관해 가지고 반박을 전혀 안 했어요.
반박을 안 하면 뭐야? 사실상 인정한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쵸? 게다가 둘이서 음성 디스코드로 이야기하면서 네가 방송에서 리와인드 가이드를 공개하는 그 방송 내용이 우악굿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너 자르겠다고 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영상들이 다 남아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칸나가 방송에서 이 부분을 내가 만들었다라는 말을 한지 나는 몰랐다라는 변명은 안 통합니다. 근데도 어, 입장 발표문이라고 내놓은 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다 하면서 전혀 해명을 하지도 않고 무조건 지가 만들었다고 우기고 있는 거야. 만약에 이 지구상에 만든 놈이 있으면은 본인이 직접 증거 갖고 와가지고 나한테 말해라, 이딴 소리를 취하고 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턴은 넘어왔어요. 영바이브가 내가 만든 거 백 퍼센트다라고 입을 털었어. 그쵸? 그러면 이제는 헤비가 대답할 때입니다. 영바이브는 입장 발표문 다 했어요. 어, 이게 안 입고 역겹고 그러면 본인이 직접 나서서 자신의 권리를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팬들이 해줄 수 있는 거는 이미 다 했단 말이야. 그쵸? 게다가 헤비는 더 이상 이제 회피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이미 헤비 팬들이 헤비 본인을 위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까지 상황을 만들어 놨단 말이야. 그쵸? 게다가 본인이 verse랑 이 부분 내가 만들었다고 그거 발언을 해가지고 그 말을 믿은 사람들이 헤비를 위해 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싸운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 이제는 더 이상 헤비는 입을 다물고 있으면 안 됩니다. 최소한 자기 발언 때문에 이렇게 싸워온 팬들을 위해서도, 그리고 자기 발언 때문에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왁타버스, 이세돌, 영바이브, 우악굿한테도 미안해서라도 제대로 입장 발표를 하고 내가 만들었다 안 만들었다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 게다가 영바이브도 여러분들이 오해하시고 있다 이런 식으로 끝낼 게 아니라 왜 사나가 본인이 만들었다고 한지 이해가 안 간다, 확실히 지목을 하란 말이야. 헤비야, 네가 만든 거 아닌데 왜 방송에서 네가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지금 우리한테 이렇게 피해를 주고 있는 거야? 직접 나와서 해명하라고 이렇게 말하라니까. 그쵸? 그러니까 꿀리는 게 없으면 이렇게 직접 지목해가지고 본인이 직접 나와서 해명하고 본인이 만든 거 아니라고 밝히세요. 왜 이렇게 피해를 주십니까? 아니면 끝까지 모른 척하고 말 안 할 거면은 고소하겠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나가라니까. 사건을 해결하라고. 그쵸? 꿀리는 게 없으면은. 맞아, 아니야. 본인이 직접 와서 증거 갖고 이야기하라 소리 하지 말고 네가 고소를 하라니까. 네 권리를 찾아야지. 네가 백 퍼센트 만든 건데 어떤 인터넷 방송인 여자애가 방송에서 내가 만들었다라는 개소리 해가지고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그쵸? 자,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 어떤 거냐면은, 일단은 칸나가 만드는데 어느 정도 기여를 했어. 그쵸?
가이드 녹음하는 과정에서 노래를 들어보고 칸나가 요 부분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쪽이 더 낫지 않냐, 이런 식으로 뭔가 아이디어를 제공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영바이브가 그 아이디어를 토대로 곡을 약간 수정을 한 겁니다. 어. 근데 요 과정에서 어쨌든 간에 영바이브가 악보를 쓰고 뭐 했을 거 아니야. 음악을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옆에서 어, 추임새 좀 넣고 옆에서 입 좀 털었다고 해가지고 이 저작권을 주장하기가 애매하거든. 그쵸? 그런데 방송이나 그런 데서 요 부분은 내가 좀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줄 수 있는 거야. 그런 정도 말은 뭐 해도 괜찮지. 어차피 저작권 등록은 내 이름으로 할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칸나가 verse 부분이랑 이 부분은 내가 만들었다 라는 부분도 그냥 넘어간 거야. 직접적으로 내 돈이 나가는 거 아니니까. 근데 나중에 저작권 등록을 내 이름으로 해가지고 돈을 받아먹고 있었어. 칸나도 이 부분에 관해가지고 아무 말 안 했어. 자기 이름 같이 넣어달라고 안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있었는데 사람들이 오히려 칸나가 저런 식으로 말했으면 칸나한테도 곡에 이제 기여도가 있는데 왜 칸나 이름 안 넣었냐 이래 나와버린 거지. 그렇게 되면 오히려 내가 남의 권리를 빼앗은 게 되고 내 돈을 나눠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니까 빡친 거야. 근데 이제 칸나랑 어느 정도 친분도 있다 보니까 뭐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한 거야. 얘가 진짜로 억울하다면은 칸나가 나서가지고 해결해 줘야 됩니다. 이거는 칸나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끼치고 있는 거예요. 어, 영바이브가 진짜로 억울하다면. 근데 반대로 칸나가 방송에서 직접적으로 요 부분은 제가 만들었어요 라고 말할 정도면은 진짜로 뭔가 기여도가 있는 겁니다. 일 정도는. 그쵸? 그러니까 진짜로 음 몇 개 살짝 수정하게끔 내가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이 부분은 제가 만들었거든요 라는 말은 잘 안 나와요, 일반적인 사람한테는. 그러니까 최소한 뭐 verse 부분이랑 이 부분이라고 했다고? 그러면 십 초? 이십 초? 상당히 긴 부분을 통째로 자기가 만들었을 때만 이런 식으로 발언이 나온단 말이야. 일반적인 인간이라면. 그쵸? 상식이 통하는 사람이라면. 진짜로 그냥 옆에서 만드는 사람 옆에서 몇 마디 던졌다고 해가지고 verse 부분이랑 이 부분은 내가 만들었거든요 이런 말 안 나온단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칸나가 요런 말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기여도가 상당한 걸로 보여요. 진짜로 이 정도로 기여를 안 했는데도 저딴 소리 했으면은 곧바로 작곡가한테 뭐가 네가 만들었다는 거냐 하면서 욕 나온단 말이야. 구라란 말이야. 구라를 쳤다고 욕을 처먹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근데 방송에서 직접 이런 말을 하더라도 구라라는 소리를 안 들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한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영바이브도 이 작곡 과정에서 둘이 친분도 있고 서로 반말하면서 대화할 정도로 사이 좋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가이드도 녹음해 줄 정도로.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칸나가 저런 식으로 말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 내용조차 인식하고 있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건드렸다는 거는 뭔가 있는 거야. 기여도가 조금은 있어. 없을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기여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등재를 안 한 거는 영바이브의 잘못이 있는 게 맞다라고 볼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결국에는 이제 이것 때문에 영바이브랑 헤비의 나락쇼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일단 헤비가 리와인드에 관해 가지고 자기가 작곡한 부분이 없다고 만약에 공식 발표를 하잖아. 그러면 결국 아이리 칸나 때도 구라치더니 사나 때도 구라를 쳤었네. 그 구라를 몇 년 동안 해명을 안 해가지고 왁타버스랑 이세돌이랑 영바이브랑 우악굿한테 몇 년 동안 피해를 준 거네 하면서 바로 욕 처먹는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반대로 이제 칸나가 리와인드 작곡에 참여한 거 맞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 그러면 난리 나는 거야. 어, 영바이브가 왜 내 기여도를 부정하고 내 이름을 안 올려주는지 모르겠다. 이러면 바로 영바이브가 나락을 간다 이거죠. 그런데 본인은 이렇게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증거를 자꾸 가져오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증거가 없어. 녹취록이라도 있으면은 어떻게 주장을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야. 영바이브 본인이 인정하는 게 있으면은. 그쵸? 그런데 얘네들이 뭐 일상생활 하면서 이십사 시간 녹화를 켜놓고 사는 게 아니잖아. 그쵸? 녹음기를 켜놓고 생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서로 대화 나누는 과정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콧노래로 막 불렀던 거를 그대로 이제 악보를 따가지고 노래를 만든다? 그러면은 어 이거 내 아이디어인데 했는데 작곡가가 뭔 소리냐, 내가 악보 쓰고 내가 생각한 멜로디였는데 네가 흥얼거린 적은 있지만은 그거랑은 관계없는 노래다, 내 아이디어로 만들었다 이래버리면 이게 증거가 없기 때문에 권리를 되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영바이브도 칸나는 자기가 영향을 줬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은 내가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영바이브는 네 아이디어가 아니라 내 생각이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죠. 어쨌든 간에 자꾸 증거 갖고 와가지고 본인이 직접 이야기해라 라고 말하는 거 보면 칸나한테 증거가 없는 거는 사실인 것 같다 이거죠. 저렇게 당당하게 말할 정도면. 근데 그것도 영바이브 모르게 녹취록이 남아있으면은 또 상황이 뒤집힐 수는 있다 이겁니다. 어쨌든 나중에 이제 칸나가 뭐 녹취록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 영바이브가 칸나의 기여도를 인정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면은 그때 가가지고는 이제 고작 그 정도 가지고는 저작권 주장할 수 없다 이딴 소리를 하면서 또 말이 바뀌기는 할 거다 이거죠. 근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말을 바꾸면은 뭐 영바이브도 결국 왁천지지랑 똑같은 수준의 애였다 요런 평가를 받을 거다 이거죠. 자, 어쨌든 지금 상황이 재밌게 돌아가고 있는 게 뭐냐면은 어떤 팬 중에 한 명이 저작권 민원 신청을 해버렸어요. 어, 이세페에서 Rewind를 불렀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걸 신고를 하면서 지금 저작권 관련해가지고 분쟁이 있고 저작권 협회에서 조사 중인 곡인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유료 라이브에서 이 노래를 불렀더라 하면서 자신의 저작권에 침해를 당한 사람한테 양해도 안 구하고 마음대로 써버렸다 이러면서 문제를 삼아가지고 현재 민원을 신청을 했다 이거죠. 야, 난리 났죠. 재밌어진다 이겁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 저작권 논쟁은 아직까지 끝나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저기 민원도 들어가고 해가지고 정말로 페러블이랑 영바이브는 귀찮아졌습니다. 일단 저작권 논란을 완벽하게 잠재우기 위해서는 사나를 등판시켜가지고 합의를 보는 게 가장 발빨라요. 그쵸? 왜냐면 사나가 본인이 만들었다고 말하는 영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데 본인들이 사나한테 뭐 꿀리는 게 있는지 사나를 등판 못 시키는 중입니다. 사나랑 여전히 관계가 좋고 사나가 진짜로 자기가 만든 게 아니라면 얘네들을 당당하게 사나야 너 고소당하기 싫으면은 빨리 와가지고 직접 입장 발표문을 올려라. 너 때문에 지금 이게 뭐냐 라면서 데리고 와가지고 입장 발표 시킬 수 있거든. 근데 못하고 있단 말이야. 왜 못해? 얘네들이 뻔뻔하게 그런 식으로 할 정도로 깨끗하지 못하니까 그렇게 못 시키는 거야. 자기들도 뭔가 미안하고 꿀리는 게 있거든. 그치? 그래가지고 지금 사나를 부르는 거를 못하고 있다 이거죠. 실제로 저기 이세돌 오디션 때 얘를 자르면서 관계가 나빠졌기 때문에 쉽게 부르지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어쨌든 뭐 꿀리는 게 없으면은 사나를 고소라 해서 본인 등판시켜가지고 확실하게 본인이 만들었다고 생각하는지 아닌지, 아니면 본인이 만든 거 아니면서 왜 그런 식으로 발언을 했는지 고소를 해가지고 법적으로라도 해결을 봐야 되는 지금 상황이다 이거죠. 근데 만약에 그렇게 안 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이러면서 문제 해결을 안 하고 자꾸 회피를 하잖아. 그러면은 결국에 이런 식으로 팬들이 자꾸 민원을 넣고 헤비가 이 곡의 저작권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계속해서 불편하고 귀찮은 상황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에 민원까지 들어가고 난리 났기 때문에 저작권 협회에서도 조사하고 있다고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시간 지나면은 결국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결론은 나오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어떤 재밌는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